물과 기름은 섞일 수 없습니다. 물과 기름이 섞이기 위해서는 일반적이지 않은 특별한 첨가물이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이 몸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더 이상 옛사람의 행위들은 우리에게는 물과 기름과 같은 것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는 것과 같은 삶을 우리에게 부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받았고 내가 어떤 삶을 살 수 있는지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이 이제는 내 안에도 부어졌고 나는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믿을 때 이 믿음이 우리로 이기는 삶을 살게 합니다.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기며 이긴 자의 위치에 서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줍니다. 진리를 알 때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인정하고 그렇지 아니한 모든 것들을 거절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들을 거절하십시오. 여러분은 세상의 빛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하나님의 신성한 빛이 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5월 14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원한을 품지 마십시오. 에베소서 4장 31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성령께서는 고린도전서 14장 20절에서 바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어린아이들은 악의를 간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순수하고 순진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주셨던 동일한 훈계가 골로새서 3장 8절에서도 반복됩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여기에 언급된 단어들은 서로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함께 적혀 있는 것입니다. 원한은 당신이 부정적인 행동과 부끄러운 말을 하도록 종용합니다. 그러므로 원한을 피하십시오. 오늘날 많은 사업들이 원한을 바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어느 집단에서 일이 진행되는 방식에 대해 화가 나서 자신의 것을 시작하곤 합니다. 심지어는 일부 교회도 그렇게 설립됩니다. 분노, 원한, 쓴뿌리로부터 원동력으로 삼는 기업, 사업 또는 행동은 하나님의 승인을 받을 수 없습니다.
주 예수님은 마태복음 23장 27절에서 이에 대해 언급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억울함, 비통함, 분노, 증오 또는 질투를 품고 있으면 결국 사람에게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힘이 사람들을 불건전한 행동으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사랑 안에서 걷도록 부름 받았습니다. 사랑 가운데 걸을 때 당신은 삶의 주인입니다. 당신은 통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사랑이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5절. 할렐루야. 아멘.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의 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분노하고 원한을 품고 원망하며 비방하고 악한 뜻을 품는 것은 더 이상 우리에게 있을 수 없고 합당하지 않은 삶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본문 말씀의 바로 위에 있는 구절은 이것이 바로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친절하게 대하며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4장에서는 이 모든 것들이 구습을 쫓는 옛사람의 행위들이라고 말씀하고 반대로 새 사람의 삶의 방식을 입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원한을 품고 분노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악한 뜻을 품는 이 모든 것들은 이전의 습관일 뿐입니다. 옛사람의 죄의 본성, 옛사람의 악한 어둠의 본성을 따라서 습관적으로 그렇게 생각했고 습관적으로 그렇게 말했고 습관적으로 그렇게 반응했던 모든 행위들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우리가 그렇게 느끼던 느끼지 못하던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을 품는 것은 영적인 세계에 강력한 파괴력을 가져오며 살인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그러한 것들에 묶이게 되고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흘러갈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의 신성한 능력과 영향력들이 제한받고 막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분하고 너무 화가 나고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당한 것 이상으로 그대로 돌려주고 싶은 악한 마음들이 생겨날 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소극적으로는 그것을 무시하기도 하고 그것을 거절하며 때로는 그것을 대적합니다. 적극적으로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며 고백해냅니다. 내가 받은 새로운 본성을 인식하며 내게 어떠한 삶이 주어졌는지를 담대히 고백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거룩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한 것들만 생각합니다. 나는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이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졌고 나는 사랑으로 걷는 사람이다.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이 흘러가고 나를 통해서 그들의 어둠과 상처와 눌림들이 자유케 될 것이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사람들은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내가 느끼고 있는 상황이나 나의 경험이나 나의 감정을 거슬려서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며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것이 믿음으로 걷는 삶을 배우는 것이고 영으로 기능하며 말씀을 따라 반응하는 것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에게 져서 악의 표현이 되고 악한 영향력의 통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들입니다. 사랑으로 원한을 이기는 자들입니다. 사랑으로 분노를 이기는 자들입니다. 사랑으로 악한 계획과 의도들을 이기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랑으로 걸을 때 오히려 모든 상황들을 주도하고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상황에서 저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라는 생각이 들 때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고린도전서 13장을 묵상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어떻게 사람들을 섬기셨는지 그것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되었고 나를 통해서 그분의 생명과 본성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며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고린도전서 13장을 천천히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셨던 그 사랑이 이제 내 안에도 부어졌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분개, 증오, 질투, 시기, 비통, 분노, 다툼, 악의, 모든 종류의 비열함이 내 안에 뿌리 내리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 친절, 긍휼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에게 이것을 아낌없이 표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분개, 증오, 질투, 시기, 비통, 분노, 다툼, 악의, 모든 종류의 비열함이 내 안에 뿌리 내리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 친절, 긍휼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에게 이것을 아낌없이 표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